안녕하세요. 오늘뭐해입니다. 이 박스는 제가 어제 쿠팡에서 주문한 물건인데 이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짜자잔! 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 내용물이 엄청 많이 들어있죠? 예전엔 아이들 때문에 트리를 만들어 주었었는데 문득 나를 위한 트리를 만들어 볼까? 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나 스스로가 감정이 메말라 간다고 생각을 했는데 잊고 있었던 감성이 요즘 들어 스물스물 올라오네요. 자, 이제 나만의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 봅시다.
나만의 크리스마스 트리 완성! 혼자 외로울까봐 양옆에 화분 친구도 데려왔죠. 서로 의지하며 당분간 잘 지내보렴. 올겨울 우리 집 거실에서 밤마다 반짝반짝 보는 내 눈과 마음속에서도 반짝반짝. 여러분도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좋은 추억 많이 만들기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